틀겠습니다. 와! 무섭대. <laughs> 안녕 얘들아, 이제 안 돼, 안 돼. 저리로 가. 네, 일로 안 돼. 우와! 이렇게 꿀벌이 많으면 좋겠다, 야. 안녕. 이것도 틀겠습니다. 어, 어디 갔지? 우리 먹, 먹었던 게 마지막 장으로 모여들고 있어요. 여기는 꿀. <laughs> 안녕 얘들아. 집으로 가라. 내일 먹자. 안녕. 꿀벌들이 이제 집으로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. 아이고, 빨리 가래 집으로. 춥다. 안녕.